7월 31일 비트코인 시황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7월 마지막 날이고 내일 오전 9시에 월봉 마감이고요. 새벽 3시에 FOMC 발표까지 있죠. 상승을 가든 하방을 가든 방향이 무조건 결정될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대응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거예요. 중요한 날인 것만큼 이해를 잘 하시고 집중해서 들으시길 바랄게요. 브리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clears throat> 파동을 떠나서 지금 이 빨간 추세선 신뢰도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도 역시나 맞고 내려왔어요. 이 추세선이 만약에 이 위로 놀아준다면 그때에서는 숏을 치는 것은 위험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추세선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파동적으로 보시면은 이 고점이 여기냐 여기냐에 따라서 방향이 달라집니다. 이유를 설명해 드리면 이 카운팅 해드린 대로 리딩 이후로 impulse가 나왔으면 여기가 고점인 거고, 이 리딩이 아닐 경우에는 저번 영상에 말씀드렸다시피 한 파동이 더 있기 때문에 여기가 고점인 거예요. 헷갈리시는 분들은 저번 영상 보시면은 말씀을 드렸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만약에 이게 지금 우측일 경우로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우측일 경우에는 이 고점 7만부터 내려온 게 하락 impulse 가능성이 조금은 보여요. 하락 impulse가 보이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나왔으면 <clears throat> 우측부터 스타트면 535 ABC로 내려오든가 아니면은 고점에서 나온 impulse이기 때문에 큰 하락이 나올 수 있어요. 큰 하락이 나올 수 있어서 이 고점 저점까지도 깨는 큰 하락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첫 파동이 impulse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어쨌든 이 첫 파동이 하락 impulse 가능성이 있는데 이게 큰 하락으로 번지지 않으려면은 나와야 되는 건 이거 하나예요. 보시면은 지금 설명드린 대로 impulse 한 파동이 나왔잖아요. 나왔는데 이 고점에서 하락 impulse가 나왔다. 이랬을 때 크게 떨어지지 않으려면 이렇게 불규칙 ABC가 나오든가, 이 불규칙 ABC는 여기를 이 저점을 깰지 안 깰지는 몰라요. 플랫으로 나올지 expanded로 나올지는 모르는 겁니다. 그런 거고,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이렇게 불규칙 ABC 이후로 가는 거예요. 이때는 여기를 안 깰 거예요. 두 가지 다 설명해 드리면, 만약에 leading impulse가 한 파동이 나왔어요. 그리고 2파동의 조정이 나왔어요. 그리고 3의 1이 나와서 ABC 조정 이후에 올라가는 것도 어거지지만 말이 돼요. 말이 되고, leading impulse가 1, 2, 3, 4, 5가 나왔어요. 그리고 2파동이 불규칙 ABC가 나오고 올라가는 그림도 말은 돼요. 어거지가 들어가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아니라고 하면 말씀드린 대로 크게 하락할 가능성이 있어요. 우측부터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중요한 날이고 지금 설명드린 거 큰 하락도 가능하고 불규칙이 나오고도 상승도 가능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해하고 계셔야 돼요. 회원방에서는 어떻게 브리핑 했냐면, 저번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이 확산 엔딩 때 롱 브리핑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롱 브리핑을 해서 반등에 바잉절하고 절반은 웬만하면 들고 계시라고 회원방에 브리핑을 했었어요. 왜냐면은 설명드린 대로 리딩 이후에 이때 반등이 나오면 여기를 안 깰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에요. 근데 지금은 깨지는 경우의 수도 있긴 있는 겁니다. 그랬던 거고, <clears throat> 그리고 그 이후로 브리핑을 안 하다가 지금 이거 떨어지고 있는 이 파동에서는 롱각을 봐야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상단 컨펌 되면 이변이 없는 한 반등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흰색 동그라미에서는 바잉절 각이 나와야 될 것 같다고 얘기했고, 이유는 뭐냐면 이렇게 하락 임펄스가 나오더라도 이대로 미친듯이 내려갈 수도 있지만 웬만하면은 첫 번째 매물대까지는 반등을 줍니다. 반등을 주고 그 다음에 약세일 때는 이대로 내려갈 수도 있긴 해요. 근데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첫 번째 매물대에다가는 바잉절을 해야 되고, 그게 아니라고 하면 첫 번째 매물대에 맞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반등까지 주고 내려가든지, 아니면 이렇게 해서 불규칙 ABC면 이대로 올라가든지 결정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회원방에 들어오시면 빠른 관점 공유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선물 매매에 필요한 팁을 상황에 맞게 나올 때 바로 알려드리기 때문에 공부하시기에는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매매 전략을 잘 짜야 돼요. <clears throat> 저희 그 회원방 매매 기준으로 매매 전략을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서 롱 갖고 있거나 회원방 분들은 여기서 갖고 계시겠죠. 그러면 공통까지 반등을 치면 반익자를 때리고 그 다음에 손절가를 여기다 잡고 보는 매매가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이렇게 불규칙이 나온 다음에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때문이고, 두 번째는 <clears throat> 여기 롱, 여기 롱 갖고 있는 걸 홀딩을 하고 그 다음에 반등이 꽤 쳐주면 손절가가 짧아지면 숏을 한번 쳐보는 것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양빵을 치는 거죠. 롱도 갖고 있고 숏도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안 건들고 크게 올라가면은 손절은 이만큼 손절은 숏을 치는 거고, 그게 아니면은 만약에 이대로 크게 내려가 주면은 고점에서 숏은 잘 타는 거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본인이 선택을 하는 거라 생각해요. 이게 매매 전략이고, <clears throat> 그리고 만약에 이게 이 하락 파동일 경우에 이렇게 불규칙이거나 이렇게 불규칙이면 올라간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 우측부터 스타트라서 이대로 내려올 경우에는 535 ABC가 나오거나 크게 내려가거나 둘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랬을 때 만약에 숏을 만약에 친다고 칠게요. 양방으로 숏을 쳤는데 이 추세선 보이시죠? 흰 색깔. 여기랑 여기랑 이은 거예요. 이 추세선을 때려놓고 안 빠지고 비벼서 이렇게 올려. 물론 divergence 걸려서 이렇게 해서 올리면 이게 만약에 535 ABC가 나오고 그 다음에 올라가는 상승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추세선을 그으시고 이때 모양새를 보면 될 것 같아요. 경우의 수가 많습니다. 이게 지금 파동의 한계고요. 그리고 대응하기 위해서는 이 정도까지는 대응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렇게 매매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데 갖고 있는 분들은 반익전하고 지켜보거나 아니면 양방으로 숏을 치거나 아니면은 여기 추세선 위로 올라갔을 때 롱을 치거나 뭐 본인만의 스타일로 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이게 만약에 큰 하락으로 혹시나 번질지 모르기 때문에 FOMC 발표 때 상황을 볼 것 같아요. 그 발표하는 순간에 어디 위치하고 있는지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상황에 맞춰서 대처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쨌든 이거 설명드린 거 외에 다른 경우의 수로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대응을 할 줄 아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공부하러 회원방 들어오시고요. 단톡방이라도 들어오셔서 영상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러 오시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